던전앤파이터에 탱커 셋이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말도 안 되는 탱킹 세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청자 하얀 여우 친구가 이 말도 안 되는 탱킹 세트를 맞춰왔는데요. 자, 한번 같이 보시죠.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뚜라이키. 뿌잉? 무의식의 선택 한번 봐봐요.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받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감소. 일단 댐감이 여기 하나 있네요. 상위에 댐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 셋업 한번 볼까요? 파티원들의 데미지를 나눠 입는 비율이 사십 퍼센트 감소. 파티원이 받는 데미지 감소율이 오 퍼센트 추가 증가. 적용이 또 되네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먼동 세트 한번 보세요. 강화 수치가 올라갈 때마다 보호의 징표, 물리 마법력 증가량이 십삼 퍼센트까지 증가가 하는 셋업이 하나 또 보이고 있죠. 거기에다가 수호의 축복 피맥 올라갈 때마다 또 올라가요. 피맥이에 피통도 늘려주고요. 거기다가 슬로우 힐 회복 증가량까지 올려줍니다. 이런 세트가 다 있어. 완전 좀비잖아요, 좀비. 그리고 선택 강화 효과 한번 보세요. 이 세트 보면은 던전 입장 시 파티원 적용이라고 해가지고 이 방어구에 보면 피격 시 받는 데미지를 무려 십 퍼센트, 여기 보이죠? 저 이쪽으로 당길게요. 십 퍼센트나 감소시켜주네요. 이 세트 효과에. 오 세트 효과는 슈퍼아머까지 걸어주네요. 그 다음에 시간전쟁은 더 웃겨요. 이거 보세요. 사망 시 뒤틀린 시간의 흐름으로 인해 자신이 피해를 입기 전으로 시간을 되돌립니다. 죽었다가 살려주기까지 해요. 댐감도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해주고 죽으면 또 부활까지 시켜줘. 코인도 안 먹고. 그래서 오늘은 던전을 깨는 게 아니라 들어가서 쳐맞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여러분들 루이제가 있네요. 때리지 말고 다 맞아주세요. 일단 저도 무녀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댐감이 있거든요. 피격 데미지 감소가 무려 오십 퍼센트나 있기 때문에 아프지가 않을 텐데 파티원들의 피통이 얼마나 다는지 보겠습니다. 자, 때려봐, 때려봐. 어, 때려줘. 뭐, 뭐, 뭐야 이거. 피, 피, 피가 왜 이렇게 안 달어? 어? 자. 자, 그래도 여전히 고정 데미지는 아픈데요? 자, 뭐 피가 왜 차는 거예요? 자, 아, 힐한 거예요? 자, 일단 근데 고정 데미지로 들어가서 아픈데요? 뭐야, 존나 아픈데요? 자, 그냥 죽어봐요. 아, 아, 아니, 이렇게 이론상 좋은 댐감인데, 어, 뭐, 뭐야. 어이, 어이, 네오풀. 그나마 내가 지금 무녀라 버티는 건데. 자, 잠깐만요. 아니, 댐감이 이렇게 덕지덕지 붙었는데 고정 데미지도 들어오는데요? 이거 딱 보니까 존나 아픈데요? 뭐야 이거? 이럴 거면 이런 세트 왜 만든 거야? 장난하냐? 여러분들 던파에서 탱킹 세트 나름 열심히 맞춰왔는데요. 댐감 별로 되지도 않네요. 네, 지금 보면은 데미지가 일정 퍼센티지로 깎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네오플이 꼼수를 썼는데 어떤 꼼수냐면은 데미지가 절대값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퍼센티지로 까여가지고 아무 효과 없게 해놨네. 봐봐, 한 방에 다 죽잖아. 자, 부활은 하네요. 이런 식으로. 자, 우리 잠깐 후퇴해볼게요. 잠시.
여러분들, 이 옵션이 나름 네오플이 신경을 써줘서 만든 것 같은데 현실성은 전혀 없는 개쓰레기 옵션이었는데요. 맞잖아요. 던파 지금 유일한 탱커 삼 세트 아니야. 일단 버프력으로 올라가는 물방과 마방은 굉장히 높아요. 심지어 피통도 많이 올라가고요. 근데 이렇게 좋은 스탯을 받으면 뭐합니까? 어차피 퍼센티지로 깎여가지고 존나게 아픈 건 똑같은데. 홀리 한번 볼까요? 홀리는 지금 이렇게 완벽한 탱커 세트를 차가지고서 피통이 무려 팔십만이에요. 근데 죽는 거 똑같은 거 보셨죠? 네, 고정댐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오늘 영상의 결론은 탱커 세트은 이 좋은 개살구다가 되겠네요. 씁쓸하네요.